사무엘기 학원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몰려가서 말하였다. 우리는 임금님의 골육입니다. 전에 사울이 우리의 임금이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전하신 이는 임금님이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고 이스라엘의 영도자가 될 것이다 라고 임금님께 말씀하셨습니다. 다윗 임금은 아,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원로들이 모두 헤브론으로 임금을 찾아가자 다윗 임금은 헤브론에서 주님 앞으로 다, 나아가 그들과 계약을 맺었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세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골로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성도들이 빛의 나라에서 받는 상속의 몫을 차지할 자격을 여러분에게 주신 아버지께 감사드리기를 빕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어둠의 권세에서 구해내시어 당신께, 당신께서 사랑하시는 아드님의 나라로 옮겨주셨습니다. 이, 아, 이 아드님 안에서 우리는 속량, 속량을 곧 죄의 용서, 용서를 받습니다. 그분은, 그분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모상이시며 모든 피조물의 맏이이십니다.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든 땅에 있는 것이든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왕관이든 왕권이든 주권이든 권세든 권력이든 만물이 그분을 통하여 또 그분을 향하여 창조되었습니다. 그분께서는 만물에 앞서, 만물에 앞서 계시고 만물은 그분 안에서 존속합니, 존속합니다. 그분은 또한 당신 몸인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그분은 시작이시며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맏이이십니다.
그리하여 만물 가운데에서 으뜸이 되십니다. 과연 하느님께서는 기꺼이 그분 안에 온갖 충만함이 머무르게 하셨습니다. 그분 십자가의 피를 통하여 평화를 이룩하시어 땅에 있는 것이든 하늘에 있는 것이든 그분을 통하여 그분을 향하여 만물을 기꺼이 화해시켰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하느님께 드리는 약속을 봉헌하겠습니다. 첫영성체 어린이들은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 일어났네. 어린이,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은 저의 물음에 큰 소리로 대답하기 바랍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원합니까?
첫영성체를 원합니다.
첫영성체란 무엇입니까?
처음으로 예수님을 제 몸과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영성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까?
예, 원합니다.
여러분의 결심을 또박또박 이야기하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기를 원하는 여러분은 앞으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겠다고 결심하였습니까?
예, 저희들은 앞으로 예수님과 하나 되어 일. 삼위일체 하느님을 사랑하는 어린이, 이. 삼위일체 하느님께 매일 기도하는 어린이, 삼. 주일을 삼위일체 하느님께 봉헌하는 어린이, 사. 삼위일체 하느님처럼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겠다고 결심합니다.
오늘 결심한 바를 잘 실천하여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어린이가 되십시오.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이어지는 성가 사백구십팔 번입니다.
그리스도의 몸.
좋으신 하느님의 큰 사랑으로 내 마음의 빵이 되어 오신 예수님, 예수님의 몸과 피를 바라보시고 믿음도 사랑도 자라날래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늘 함께 해주셔서 예수님과 하나 되는 저녁 성체라.
우리의 마음을 모아 우리의 사랑을 모아 우리 주님 함께 만나러 가요. 우리의 두 손을 모아 우리의 기도를 모아 주님 안에 하나 되어요. 언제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 모두 하나 되어 달려가요. 함께해요. 모두 함께 우리의 마음을 모아 우리의 사랑을 모아 우리 주님 함께 만나러 가요. 우리의 두 손을 모아 우리의 기도를 모아 주님 안에 하나 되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친구들과 나누고 함께해요. 모두 함께 우리의 마음을 모아 우리의 사랑을 모아 우리 주님 함께 만나러 가요. 우리의 두 손을 모아 우리의 기도를 모아 주님 안에 하나 되어요.
이온유 루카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온유 루카 위의 어린이는 천주교 홍콩한인성당에서 첫영성체를 하였기에 이를 축하하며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 어린이가 첫영성체 받은 은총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행복하고 굳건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주임신부 김종호 요셉. 임설 은총.
성예나 라파엘라, 오주아 로사리아, 김예준 유스티노, 윤태호 티오도르, 박이나 로사, 김건우 루카, 양화 마리아 막달레나, 김동욱 사도요한, 손유나 마리아, 배수영 레오, 조승헌 에바, 박건우 사도요한, 이민수 바오로, 장유찬 레오.
차렷, 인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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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차렷, 인사. 놀 시간은 제외하고 뭐 올 한 해만 좀 그렇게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한다는 말은 가시덤불 속에 핀 하얀 찔레꽃. 사랑한다는 말은 한 자락 바람에도 문득 흔들리는 나뭇가지. 사랑한다는 말은 무수한 별들을 한꺼번에 쏟아내는 거대한 밤하늘이다. 어둠 속에서도 환히 빛나고 절망 속에서도 키가 크는 한마디의 말, 그 얼마나 놀랍고도 황홀한 고백인가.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말은. 사랑한다는 말은 가시덤불 속에 핀 하얀 찔레꽃. 사랑한다는 말은 한 자락 바람에도 문득 흔들리는 나뭇가지. 사랑한다는 말은 무수한 별들을 한꺼번에 쏟아내는 거대한 밤하늘이다. 어둠 속에서도 환히 빛나고 절망 속에서도 키가 크는 한마디의 말, 그 얼마나 놀랍고도 황홀한 고백인가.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말은. 어둠 속에서도 환히 빛나고 절망 속에서도 키가 크는 한마디의 말, 그 얼마나 놀랍고도 황홀한 고백인가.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말은.